안녕하세요. 끌리는 한국사 서익환입니다. 어, 이번에 끌리는 한국사에서 끌리는 모의고사를 출판을 했습니다. 공무원 대비 과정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런 끌리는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제가 너무 장기간 예, 고심 끝에 좋은 문제로 이렇게 선별을 해서 구성을 했다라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끌리는 한국사의 구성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실전 동형 팔 회분과 그리고 여러분들 어려워하시죠? 고난이도 문화사, 현대사 조합 이 회분이 실려 있다라는 거. 아마도 이 고난이도 문화사, 현대사 파트는 풀기에 녹록하지 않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게 첫 번째 특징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 같은 경우는 정말 쉬운 난이도 문제는 구성상 좀 제외를 했다라는 점. 그래서 적정한 난이도가 있는 문제를 풀면서 실전에서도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제가 직접 만들었다라는 거죠. 수많은 모의고사들이 있습니다. 시중에는요. 강사들은 바빠요. 그래서 실제 백 퍼센트 다 투자를 할 수 있는 모의고사는 없다라는 거. 허나 저는 백 퍼센트 전부 제 시간을 할애해서 만들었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팟빵 팟캐스트에서 한국사 강의를 쭉 일 년 정도 해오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든지 이제 휴대성, 편리성이 있는 이런 오디오를 통해서 한국사 강의를 들을 수 있다라는 것도 끌리는 모의고사의 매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끌리는 모의고사는요, 유튜브에 그 주요 문제 해설을 이렇게 집어 넣었습니다. 그런 해설 과정을 보면 제가 어떤 식으로 문제를 구성했고 의도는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끌리는 모의고사는 해설이 중요합니다. 해설에 코멘트를 달아서 여러분들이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구성을 해놨다는 점. 그래서 뭐 하나 버릴 게 없다. 끌리는 모의고사 많이 풀어보시고요. 실전에도 많은 도움이 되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